일자는 오늘 날짜 어, 이천십팔 년 어, 시월 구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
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본사에서는 저희가 지금 한 달에 한 번씩은 저희 점주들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분들은 뭐 점주에서 뭐, 뭐 어떤 교육을 하는지 좀 궁금하긴 궁금하죠. 근데 제가 사복 입은 모습은 못 봤어요. 사복 한번 입어본 모습도 한번 보고 싶은데 보면 또 어색할 것 같기도 하고.
저게 사복입니다.
사복이 <laughs> 아, 바닥 속으로 이렇게 만들 겁니다. 점점 가면 어때요? 숱이 어때요? 많아지죠. 한 번 작업에 이렇게 증모가 된다는 거예요. 한 번 작업으로. 뭉치죠. 머리 감고 나면 완전 뭉쳐요. 따로 놀아요. 이렇게 돌아요. 이렇게 놀아요. 이래 한 빨대에 매듭이 백 개 들었거든요. 이 매듭이. 그럼 몇 가닥이죠? 네 가닥이 백 개 들었어요.
사백.
사백 개, 그렇죠. 이거 빨대 한 개랑 사, 빨대 한 개에 사백 가닥.